코로나19 연말 특별 방역으로 24일부터 주요 관광지가 폐쇄되고 5명 이상 모일 수 없습니다. 예년과 다른 연말을 슬기롭게 나기 위해 모두가 지켜야 할 방역수칙을 살펴봤습니다.
해맞이 행사를 모두 취소한 동해안 지자체들이 관광객 방문 자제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해 식당과 사우나 등의 운영도 중단하고 강력한 규제도 적용됩니다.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 격상 여부를 오는 주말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시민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여론은 지금에서 들어봤습니다.
원주시가 교도소 수용자와 종사자 1,100여 명을 대상으로 코로나19 전수 검사를 실시합니다. 최근 수도권 교정시설 집단 발병에 따라 선제 조치에 나선 것인데 효과를 볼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헬로TV뉴스 강원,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